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내 제주들 주 앞에서 정결타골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오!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거만이 깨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더러운 고집, 악한 마음, 악한 생각. 전라도 개새끼야. 전라도 똥개 쓰레기 새끼야. 사랑하는 거 목사라는 새끼가 하나님 말씀은 100% 다 싫어하고 하나님은 싫어하고 공산당만 좋아하고 빨갱이만 좋아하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어야지 우리나라가 빨리 하루빨리 진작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우리나라 진짜 공산국가가 되어가지고 천국 천국. 누구는 왜 집이 있고 누구는 왜 집이 없어. 누구는 돈이 많고 해 누구는 돈이 하나도 없고 많은 거라고 빚만 많이 있어. 왜 신용불량자야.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은 나라 개인 재산, 개인 건물, 집, 돈 다 국가에다 바치고 국가에서 똑같이 나눠주는 분배하는 대로 쌀도 1인당 몇 킬로씩 다 이렇게 공짜로다가 다 이렇게 주는데 이재명이가 대통령 안 돼가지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안 되고 윤석열이가 대통령 돼가지고 최순애 전혀 때문에 윤석열이가 대통령 됐어. 최순애가 윤석열 대통령 되는데 얼마나 많이 기여를 했는지 전혀 때문에 대통령이 됐어 이러는 거야. 대한민국 제가 윤석열 대통령 나오기 전부터 대한민국 다 다니면서 윤석열을 <laughs> 뛰었거든요. 누가 대통령 됐으면 좋겠냐고 대한민국 다 돌아다니면서 신발이 두 켤레나 해줘가면서 <laughs> 대한민국 다 다니면서 차 가지고 다 다니면서 누가 대통령 됐으면 좋겠냐고 그랬거든요. 그 신문에도 났어요. 뉴스에도 나오고. <laughs> 근데 이 전라도 개잡수 새끼가 이재명이가 대통령 안 됐다고 15일 동안이나 보름 동안이나 2주 동안이나 밥을 처먹지 않고 굶었대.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진작에 우리나라 공산국가가 돼가지고 통일돼가지고 북한의 김정은이가 남북한 대통령이 되는데 이래야지 천국인데 얘라 이 개잡새끼야. 아가리를 칵 찢어버려. 좌파 빨갱이. 이 땅에 무슨 목사야. 이 땅에 예수 다 믿는데 무슨 목사야. 예수 믿는 척 예수 믿는 채는 더럽게도 쉬워. 연기 가식적으로 유선 더럽게도 잘해. 아가리만 벌리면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부서져야 하리. 또 이런 것들이 다 부서져야 된다고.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들 주 앞에서 정결타골 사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교만, 자존심, 갑질하는 거 이 개목사들아 다 부서지고 무너져야지. 하나님께서 너 월세 다 주는 거야. 어떤 개목사가, 전라도 개목사가 최순애한테 월세 10달치 밀려서 주인이 다 나가라 그런다고, 보증금 다 까먹었다고 돈 좀 달라고. 이야, 너도 예수 안 믿으면서 나 교회 차려놓은 지 30년 됐는데 성도 한 명도 없잖아. 너 미친 개잖아. 너 공산당 빨갱이만 좋아하고 너 좌파잖아. 그러니까 그랬다고 그랬다고 뭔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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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욕을 하는 거야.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똥개는 똥개끼리 뭉쳐. 빨갱이는 빨갱이끼리 뭉쳐. 대가리 속에 총 맞아가지고 대가리 공산당 사상에 들어있는 것들은 그런 것들끼리 뭉쳐. 이번에 총선 누구를 찍을까? 여러분 생각해보시오. 빨갱이 찍으면 나라는 없어지는 거야. 예수 믿는 사람 다 숙청당하고 다 죽이는 거야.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내가 목사면 남들한테 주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지. 너는 남의 건 사기쳐서 뺏어오고 도적질하고 강도질하고 그랬잖아. 이 개목사야 전라도. 너 땅에 무슨 목사냐. 하나님도 안 믿는데 똥개 새끼야. 쌍판대기 좀 반반하고 키 좀 크다고 그거 가지고 자지나 팔아서 처먹고 살고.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들 주 앞에서 정결타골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laughs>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다 버리고 씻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들 주 앞에서 성결탑을 자랑치 못할 것이요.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